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무안군 사회복지협의회 수석부회장이 생활지원사들에게 정당 가입과 정치 활동을 강요했다는 제보가 이어지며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제보자 A씨는 협의회 내부회의에서 수석부회장이 공공연하게 특정 정당 입당을 권유하고 광주 군공항 이전 반대 서명을 강제로 받도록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2024년 11월 19일 망운복지회관에서 생활지원사들이 김장봉사 도중 수석부회장의 지시로 노인맞춤 돌봄 서비스 조끼와 앞치마를 착용한 채 광주군공항 이전 반대 집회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안군 홈페이지에도 같은 날짜 장소에서 열린 집회 사진이 게시돼 있어 제보 내용과 맞물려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입당 강요 시점은 2025년 3~4월경으로 수석부회장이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한다며 입당을 강하게 압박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무안군 사회복지협의회의 갑질 문제도 불거졌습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협의회는 2024년 12월 초 성과 발표회를 준비하며 한 달 동안 퇴근 후 컨테이너에서 춤과 노래, 장기자랑 연습을 시켰고 회장 자녀 결혼식 청첩장을 단체방에 올려 축의금 참여를 사실상 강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안군은 성과 발표회에서 장기자랑이 진행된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강제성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생활지원사들에게 사적 행사 축의금 요구나 부적절한 언행이 있었다는 증언이 이어지면서 협의회 운영 전반에 대한 문제 제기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당사자인 수석부회장과 협의회 회장은 모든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으며 사실로 드러날 경우 선거법, 정당법 위반 소지가 있어 선관위 조사와 관계기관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2026년 정부 예산에 국비 2억 1,500만 원을 확보하며 서남권 최초 공립산림레포츠센터 조성에 착수했습니다. 무안 승달산 일원 2만 제곱미터 규모의 짚라인 산악자전거 트리탑 체험시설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총 300억 원이 투입되며 2029년 완공을 목표로 서남권 산림관광 레포츠 중심지로 육성됩니다.
국립목포대 시각디자인 전공 학생들이 지역대표 간식 브랜드 목포 쫀득이와 협업해 캐릭터 개발 프로젝트를 마무리했습니다. 학생들은 브랜드 정체성과 지역성을 분석해 다양한 시각 요소를 반영한 캐릭터를 제작했습니다. 이번 결과물은 실제 기업 마케팅과 제품 콘텐츠에 활용될 예정으로 대학생의 아이디어가 상용화로 이어지는 사례로 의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목포대는 앞으로도 지역 기업과 연계한 실무형 교육을 강화해 현장 중심의 인재 양성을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무안군이 2026년 임대형 스마트팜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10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전체 사업비는 200억 원으로 현경면 일원의 임대형 스마트팜과 지원센터 등이 구축됩니다.
스마트팜 단지는 청년농이 장기 임대 방식으로 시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조성되며 생산, 교육, 유통 기능이 포함된 지원단지와 함께 운영될 예정입니다. 무안군은 이번 사업을 기반으로 내년 초 진행되는 스마트농업 육성지구 지정평가에도 적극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